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서입니다. 오늘은 정말 요청이 많았던 저희 모공 케어 방법, 모공과 피지를 관리하는 스킨케어 루틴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엄청난 모공쟁이이고 파워 지성 피부이다 보니까 저희 모공 케어 방법, 그리고 피지 관리, 블랙헤드 관리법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분기도 정말 정말 많이 올라오고 피지도 많이 올라오고 그렇다 보니까 여드름이 굉장히 많고 모공도 굉장히 넓은 피부인데, 이런 피부를 가진 제가 평소에 어떻게 스킨케어를 하는지, 또 클렌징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이 메이크업을 지워주기 위해서 화장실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머리를 좀 묶고 헤어밴드를 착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 저는 지금 피지를 관리하기 위해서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비알티씨의 안티폴루션 블랙헤드 클렌징 오일 제품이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피지를 어느 정도 좀 녹여내고 블랙헤드를 관리하기 좋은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에요. 원래 오일 세안을 하는 게 피지 관리에 굉장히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일을 이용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거를 한 네 번 정도 펌핑을 해주고요. 이렇게 네 번을 하면 어휴, 흐른다. 이렇게 손에 오일이 흠뻑 적셔지는 그런 상태가 돼요. 이걸로 이용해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면서 메이크업을 지워내줍니다. 꼭 이렇게 흠뻑 적셔가지고 오일 세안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아무래도 오일이기 때문에 이게 메이크업을 지워지는 세정력이 굉장히 강력하고 또 한 방에 잘 지워져서 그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어가지고 미세먼지가 신경 쓰이는 계절이 됐는데, 저는 솔직히 원래 미세먼지가 클렌징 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원래도 막 폼 클렌징 썼을 때도 미세먼지가 클렌징 되는 폼 클렌징만 썼었는데, 이거는 초미세먼지까지 클렌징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러면서 굉장히 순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세정력이 이렇게 좋은데 되게 순하다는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다 보면 피부 메이크업은 벌써 거의 다 녹아냈죠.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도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녹여내줍니다. 지금 몇 번 안 문질렀는데 벌써 다 지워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녹여냈으면 손에 물을 묻혀가지고 유화 과정을 거쳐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어, 이 유화 과정을 지켜주지 않으면 클렌징 오일로 세안하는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 물을 묻혀준 다음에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살살살 문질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물과 오일이 만났을 때 약간 쫀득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쫀득한 느낌을 손가락 끝으로 느끼면서 살살살 문질러주면서 유화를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 BRTC 클렌징 오일이 굉장히 강력한 유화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문질러주면 되게 쫀쫀한 느낌이 들거든요. 진짜 이렇게 손에 이렇게 피부가 달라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물 묻혀가지고 문질러주다 보면 굉장히 강력하게 세안이 되고 또 피지가 잘 녹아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고 어느 정도 문질러줬으면 이제 물 세안을 해서 오일을 깨끗하게 닦아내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깔끔하게 클렌징이 다 지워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클렌징을 다 마치고 제자리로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오일 세안을 해줬기 때문에 피지하고 블랙헤드를 관리해주기 최적의 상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필오프 팩을 해주면 굉장히 속 시원하게 어, 블랙헤드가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용해줄 제품은 Pureheals의 포어 클리어 블랙 숯 필오프 팩 이란 제품이고요. 이게 차콜, 그 숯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새까만 그런 제품인데 이거를 피부 위에 두텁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좀 두껍게 발라주는 게 포인트인데 이따가 벗겨낼 거기 때문에 약간 피부 위에 굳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발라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진짜 새까맣죠? <laughs> 이게 숯 성분이 피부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데 되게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했을 때 피지랑 이런 게 조금 깨끗하게 되는 건 물론이고 약간 피부 안색 자체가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팩을 하고 났을 때 약간 피부가 울긋불긋했던 부분이 조금 균일하게 톤 정리가 되는 느낌을 받았고 약간 안색이 맑아지는? 밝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필 오프다 보니까 좀 마르면서 쨍겨지는 효과가 있는? 조금 조이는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그만큼 탄력이 이렇게 조금 늘어난 모공을 살짝 조여주는? 어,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피지도 이제 조금 관리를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늘어진 모공도 관리를 할 수 있는 한꺼번에 여러 가지가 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사실 저는 이번 여름 때 모공이 진짜 많이 늘어져가지고 어, 모공이 다 이렇게 축축 처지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공 관리가 시급한 그런 상태가 됐는데 저처럼 모공 고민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번 여름에 조금 모공이 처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꼭 사용해볼 만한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발라주면 어우, 진짜 모공이랑 피지 분비 많은 부위에만 이렇게 발라줬는데 이렇게 다 발라주고 이십 분 정도 기다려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다시 돌아와서 이걸 다 떼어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이렇게 팩들이 완전히 마른 상태거든요. 이렇게 땡땡하게. 그리고 마르면서 이렇게 조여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굳어있는 팩들을 한번 떼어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 그래서 이렇게 떼어내주면 이렇게 비닐같이 벗겨지는데 여기 이렇게 피지들이 <laughs> 어, 저의 피지들이 이렇게 뽑혀져서 나온 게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뽑혀져 나온 피지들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필오프 팩을 다 떼어내고 가볍게 물세안을 해가지고 다 지워내고 나면 이렇게 되게 안색이 맑아진 상태를 볼 수 있고요. 아까랑 확실히 조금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되게 음, 피부가 조금 투명해지고 맑아지고 좀 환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 때문에 이 팩을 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가 되게 맨들맨들해져요. <laughs> 자, 이제 스킨케어를 좀 해줘야겠죠. 어, 이렇게 피지를 좀 많이 녹여내고 필오프 팩까지 해줬으면 피부가 아무리 이렇게 맑아졌어도 조금 자극이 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조금 진정시켜주는 그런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essenherb의 티트리 토너 패드라는 제품을 이용해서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거즈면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얇은 토너 패드인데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가진 그런 제품인데 얘가 되게 얇아가지고 이렇게 되게 얇게 떼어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닦아내는 패드라기보다는 붙여서 팩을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그런 패드예요. 지금 피부가 건조하고 자극이 받은 부분 위주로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데 일단 피부 전체적으로 붙일 수 있도록 여러 장을 꺼내가지고 피부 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게 약산성 패드라고 해가지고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모공 케어하고 피지 케어를 한 뒤에는 약산성으로 살짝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그런 제품이고 또 티트리 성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모공 케어 하고 나서 사용해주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laughs> 뾰루지 나가지고 여기도 올려줬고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장은 쓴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놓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패드를 떼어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패드를 떼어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떼어내주고 마무리로 한번 이렇게 닦아내주고요. 이게 팩을 해준 거여가지고 피부가 약간 온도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약간 이제 진정도 시켜주면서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진정시켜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피부가 점점 계속 맑아지고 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요? 아닌가? 기분 탓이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토너 패드로 한번 닦아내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모공 케어를 하고 났을 때는 진정하고 보습을 잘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앰플을 발라서 피부에 충분한 보습감을 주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해줄 제품은 씨엘포 슈프림 이십사 케이 골드 앰플이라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진짜 리얼 골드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에 활력을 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골드 추출물이 진짜로 같이 딸려 나오는 제품인데 발랐을 때 약간 쫀쫀한 느낌이 들면서 살짝 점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안에 보습감을 정말 잘 전달해주는 제품이고 속보습을, 속건조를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쫀쫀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앰플인데 바르고 났을 때는 되게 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앰플이고요. 이거를 피부 위에 발라서 보습감을 살짝 주도록 할게요. 이게 골드 추출물 외에도 발효 성분이 베이스로 되어 있는 제품이래요. 그래서 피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제품이고 판테놀 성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피부 진정하고 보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이제 가을이고 환절기인데 지금 같은 날씨에 발라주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이제 날씨가 좀 선선해지고 추워지고 그러면서 건조함이 되게 빨리 찾아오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런 날씨에 딱 발라주기 좋은, 음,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그런 앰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되게 적당한 유분감이 들어가 있고 보습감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랐을 때 약간 윤기가 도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스킨케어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 로션을 발라주면 끝이에요. 로션까지 잘 발라야지 피부결이 꼼꼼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오늘 같은 날은 어, 관리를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로션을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해주지 않으면 관리를 한 게 의미가 없으니까 마지막 마무리까지 꼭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발라주고 흡수시켜주고 나면 저희 모공 케어, 피지 케어, 스킨케어 루틴은 다 끝났습니다. 와! <laughs> 이렇게 다 해주고 나니까 처음 상태랑은 조금 다르게 되게 깨끗한 느낌도 들고 쌩얼인데도 약간 정돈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되게 건강해 보이게 윤기도 돌고 그리고 심지어 피부가 되게 보들보들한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나서 잠들고 나면 어, 되게 피부 상태가 좋아졌다는 걸 딱 느끼는 그런 편이고 그리고 되게 부들부들해져가지고 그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저처럼 모공 고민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지성 피부이신 분들, 유분기나 피지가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방법을 한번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킨케어 루틴인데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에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